이제 구원받은 이후에 율법 아래 있는 사람, 구원받은 이후에 신앙생활 속에 구원받았는데 생활은 율법 아래 있다는 게 뭔지 아세요? 이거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, 자꾸. 어떤 사람 뭐라 하냐면은, 야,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. 응? 구역 모임에 가야 된다. 교제에 참석해야 된다. 에? 십일조 바쳐야 된다. 헌금도 해야 된다. 뭘 어떻게 해야 된다. 그렇게 뭐 해야 된다, 해야 된다는 건 다 율법이야. 그거 할 필요 없어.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아. 그 얼마나 자유로우냐. 그게 은혜다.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고개에 물든 사람이 전에 있었어요. 지금은 아마 없을 거예요. 잡아놓고 막 혼냈어요. 당장 그따위 소리 하려면 교회 나오지 말라고. 왜 그러냐면은 완전히 그리스도인 신앙생활을 망치는 거예요. 예? 그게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사탄에게 속은 거예요. 방종이요, 방종. 알겠습니까? 예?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름받았으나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마라. 응? 사랑해서 서로 종노릇 하라. 그 자유가 방종의 자유입니까? 육체의 기회로, 예? 편안하기 위한 자유입니까? 아니에요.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자유입니다. 스스로 종이 된 거예요. 예? 스스로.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거예요. 그리스도인이 율법 아래, 예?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말씀 안에서 성장을 받지도 못하고 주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도 없으면서, 예? 자기 행위 그 뭘 행해가지고, 어? 그것으로서 하나님 앞에, 예? 자랑하려고 하는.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생명을 계속 공급받고 말씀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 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요, 성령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육신으로 하려고 그러죠. 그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해놓고 자기 의를 나타내고 자랑하고, 예? 그럽니다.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왜 모릅니까? 반신불수입니까? 모르게. 예? 주님께서 의인들에게 내가 벗을 때 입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걸 주었고, 어? 감옥에 갔을 때 찾아보았고, 예? 병들을 때 나를 위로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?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라고. 성령을 한 사람은 해놓고 내가 뭐 했다는 생각 없어요. 예? 어머니가 사랑하는 자식들을 위해서, 예? 자지도 않고, 예? 진자리 누른 그 마른 자리 갈아 눕히고, 예? 병들면 잠 안 자고 간호하고, 예? 당신은 안 잡수면서 자식들에게 좋은 거 먹이고 좋은 거 입히고 자기 진액을 다 빼가지고 자식 하나 낳고 키우는데요. 자기는 그냥 쪼록쪼록 다 늙어도 자식이 훌륭하게 되면 그 자식을 보고 기뻐하고 만족합니다.
근데 그 자식에게 뭘 하면서 야, 너 언제 내가 너를 위해서 몇 시간 뭐 잠 못 잤다? 내 먹을 거 너 얼마 너 줬다? 응? 언제 어떻게 했다? 그 참 뭐 치부책에 기록해 놓습니까? 기억합니까? 아니에요. 주고 또 주고 더 주고 못 다 줘서 아쉽습니다. 사랑이기 때문에. 그게 은혜입니다. 예? 미운 사람한테는요, 너 언제 내가 너한테 뭐 했는데 은혜도 모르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줬다. 안 잊어버려요, 그거. 죽을 때까지. 예, 미운 사람한테 준 거는 안 잊어버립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한 거는 다 잊어버려요. 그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거예요. 자기가 잊어버리는 거예요. 왜? 성령을 한 것이기 때문에. 여러분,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은 전부 은혜로 하는 것이고, 감사한 마음도 없이 기쁜 마음도 없이 억지로, 예? 하는 사람은요, 얼마 못 가요. 그게 오래 못 가요. 그렇게 해놓고 막 교만하고 자랑하고 말이죠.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고 뭐 했는 것처럼 말이죠. 뭐 대단한 것처럼 야단스럽게 그러는데요. 예? 그런 것이 육신하는 거예요. 율법을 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걸 구분을 좀 잘해봐요. 응? 이제 성령은, 예? 어떤 사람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런 게 아니고, 성령은 우리 육신을 쳐서 복종을 시키는 거예요. 예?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네가 은혜를 잊어버렸어요, 그 말이에요. 예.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? 성령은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면서 우리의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예요. 뭘 열심히 하면은 네가 의롭게 된다든지, 열심히 하면은 뭐 큰 복을 받는다든지 그걸 가르치는 게 아니고, 하나님이 네게 큰 은혜를 주셨으니까 너는 마땅히 하나님 위해서 살고 순종하고 봉사하고 희생해야 된다고 해요. 죽기까지. 그 성령이 가르칩니다. 예? 방종이 아닙니다. 방종. 예? 부모가, 예? 자식을 사랑한다고 잘못하는 까지 내버려둬요? 사랑하기 때문에 때려요. 말 안 들으면 때려요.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닙니다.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엄하게 다스립니다. 그걸 아셔야 됩니다.